해외 체류 시 긴급 상황이 발생하면 영사콜센터로 먼저 도움을 요청하게 되죠. 그동안 일반 전화 통화만 가능해서 국제통화료에 대한 민원이 제기되기도 했는데요. 이제 이런 문제가 개선된다고요?
네, 이제부터 스마트폰에 본인 인증 후 영사콜센터 무료전화 앱을 설치하면 해외에서 통화료 없이 영사콜센터와 연결됩니다. 무료전화 앱에서는 국제전화비 부담 없이 영사콜센터와 통화가 가능하고 카카오톡 채팅으로 상담도 할 수 있습니다. 또 GPS를 통해 가장 가까운 재외공관과 연계해 영사 조력도 이전보다 더 신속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. 연중무휴 24시간 긴급 대응 상담 서비스가 제공되니 해외에서 위급 상황 발생 시 영사콜센터 무료전화 앱으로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.
해외에서 긴급 상황에 처했을 때 현지 언어를 몰라 의사소통이 어려운 상황도 발생하는데요. 의사소통이 필요할 땐 어떻게 해야 하나요?
네, 영사콜센터는 해외에 체류하시는 우리 국민 대상으로 통역 지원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영어, 중국어, 베트남어, 일본어, 프랑스어, 스페인어, 러시아어 총 7개 국어가 제공되고 있는데요. 통역 서비스 지원은 사적인 업무나 개인적 분쟁, 단순 번역이나 궁금증 의뢰는 해당이 안 되고 생명과 신체에 대한 위해 또는 재산상의 중대한 손해가 발생했거나 발생할 우려가 큰 상황에서만 요청할 수 있습니다. 출입국이나 세관, 도난, 질병 등과 관련해 경찰서나 공항, 병원, 숙소 등에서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생기면 통역 서비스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